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모하메드 살라입니다. 살라는 손흥민 선수와 동갑으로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 리그에서 활약할 당시 손흥민 선수와 상당히 많이 비교가 되었던 선수입니다. 근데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과 계약 기간이 일 년 남아있는 상황 속에서 이제 토트넘을 떠나는 선택을 해버렸습니다. 근데 그 선택이 정말 엄청나게 똑똑한 선택이었다는 것이 요번에 손흥민 선수의 엘에이에프씨 이적을 보면 알 수가 있겠죠. 반면에 살라는 지난 시즌에 엄청나게 잘하면서 리버풀에게 재계약을 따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 속에서 살라가 최근에 리버풀에서 굴욕을 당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살라가 폭탄 발언을 해버리면서 지금 영국 현지가 난리가 나고 말았는데 어떤 상황인지 이제부터 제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관련 소식들 바로 알아볼까요? 자, 그럼 살라가 현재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살라의 근황 전해드리겠습니다. 살라는 오늘 새벽에 있었던 리즈 유나이티드와 경기에서 이제 또 벤치에 대기를 하고 말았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 리버풀의 선발 라인업인데요. 최전방에 에키티케가 나왔고, 그리고 각포, 비르츠, 소보슬라이 이 네 명의 공격진을 선택을 한 리버풀의 슬롯 감독이었습니다. 리버풀은 솔직히 지난 시즌에 그 아우라가 사라지면서 이번 시즌에 동네 북으로 전락을 하고 말았는데 이제 살라가 여기에 나오거든요. 근데 살라가 수비 가담을 하지 않고 있다면서 이제 현지에서 지적이 나왔습니다. 공격도 지난 시즌만큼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 수비를 하지 않으면서 리버풀에게 패배를 제공한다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최근 세 경기 동안 살라는 벤치에서 대기하는 굴욕을 당하고 말았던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버풀은 이번에 리즈 원정 경기에서 승리를 챙기지 못하면서 사실상 리버풀은 이번 시즌 리그 우승은 끝났다라고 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여하튼 이렇게 살라는 벤치에서 대기를 했거든요. 이런 상황 속에서 살라는 이 웨스트햄 경기부터였죠. 이때 벤치 대기, 그리고 썬더랜드와 경기에서는 벤치에서 대기하다가 후반에는 투입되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리즈와 경기에서 또 그냥 완벽하게 벤치에서 투입도 당하지 못하면서 리버풀 레전드임에도 불구하고 경기력이 좋지 않다면서 세 경기 연속 벤치로 시작하는 굴욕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와, 이런 상황이 벌어지자 이제 살라가 참다 참다 못해 폭탄 발언을 해버리고 말았는데요. 살라가 뭐라고 폭탄 발언을 해버리고 말았는지 이제부터 그 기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라가 폭탄 발언을 했다는 소식은 노르웨이 매체 티비투를 통해서 전해졌습니다. 여기서 나온 소스를 로마노 기자 역시 인용해서 이제 영국 현지가 난리가 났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왜 노르웨이 매체와 인터뷰를 했을까요? 그거 아시는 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하튼 살라가 어떤 폭탄 발언했는지 인터뷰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살라가 부진 후에 폭발했다. 나는 이 상황을 받아들일 수가 없다.
모하메드 살라가 리버풀에서 자신의 미래에 의문을 드러냈다라는 제목의 충격적인 기사였습니다. 이제 재밌는데 상당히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요일 리버풀과 인터밀란이 챔피언스 리그에서 맞붙는다. 경기는 티비투 플레이에서 밤 여덟 시에 볼 수 있다. 리즈전 이후 살라는 혼자 언론 앞에서 나와서 분노를 쏟아냈다. 믿을 수가 없습니다. 뭐가 믿을 수 없다는 거죠. 구십 분 내내 벤치에 앉아 있다는 게 믿을 수가 없습니다. 제 기억에 벤치는 세 번째지만 제가 이렇게 세 경기 연속 벤치에 앉아 있는 것은 처음입니다. 하면서 살라가 여기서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계속 살펴보면요. 살라는 다음과 같이 인터뷰를 했습니다. 정말 실망스러운데요. 저는 이 리버풀이라는 클럽을 위해서 많은 것을 해왔습니다. 지난 시즌 특히 모든 사람들이 봤을 겁니다. 왜 벤치에 제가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마치 클럽이 저를 버스 밑으로 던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저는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하면서 살라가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그리고 슬롯 감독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폭로를 하는 살라였습니다. 누군가가 제게 책임을 떠넘기려고 하는 게 너무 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클럽은 여름에 많은 것을 저에게 약속했지만 저는 세 경기 연속 벤치에 앉아 있습니다. 리버풀은 약속을 지켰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감독과 좋은 관계라고 여러 번 말했는데 갑자기 우리 관계가 아무렇지도 않게 돼버렸습니다. 이유는 모르겠는데 누군가가 저를 클럽에 두고 싶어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면서 살라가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계속 내용을 살펴보면 티비투의 축구 전문가 스탐세는 살라의 발언이 가진 파장을 분명히 짚었다. 그동안 뭔가 쌓여 있었지만 이번 발언은 폭탄처럼 터졌습니다. 리버풀 역사상 최고의 선수 중에 한 명이 리버풀을 떠날 수도 있다는 걸 암시했습니다. 일 년 전까지만 해도 세계에서 가장 뜨거운 선수가 바로 살라였고 계약을 연장한 지 반년밖에 되지 않았는데 말이죠. 그는 또 하나의 중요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게 일종의 최후 통첩인가요? 라고 질문을 살라가 받았는데 동시에 그는 아마 클럽에 압박을 넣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감독을 유지할 건가 아니면 나를 선택할 건가? 라고 살라가 이렇게 승부수를 건 것 같습니다. 라면서 그 티비투의 전문가 스탐세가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기사는 다음과 같이 끝이 나는데요. 살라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제가 뛰든 안 뛰든 상관없습니다. 저는 그 순간을 즐길 겁니다. 우리가, 우리가 어떻게 될지 지켜보면 될 겁니다. 제 머릿속에는 제가 뛰든 안 뛰든 경기를 즐길 생각인데요. 왜냐하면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라고 살라가 말했음, 말했다고 합니다. 이제 살라는 곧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서 뛰게 되는데 살라는 이번 인터뷰에서 대회 이후 리버풀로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암시했다고 합니다. 안필드에서 저는 팬들에게 안녕이라고 말할 건데요. 왜냐하면 저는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으로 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곳에 있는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라고 살라가 답을 했고 그러자 질문이 들어갔는데 그러면은 브라이튼과 홈 경기가 이제 네이션스컵 가기 전에 마지막 경기인데 이게 리버풀에서 마지막 경기인가요? 라는 질문이 들어갔는데 살라는 축구에서는 아무것도 모르는데요. 저는 이 상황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클럽을 위해 너무 많은 것을 해왔습니다. 브라이튼 전은 네이션스컵이 시작되기 전에 리버풀의 홈 마지막 경기인데 이 상황은 제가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왜 이런 일이 저에게만 일어나는지 모르겠는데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떤 클럽이라도 자기 선수를 보호하려고 할 건데요. 그런데 제가 이런 상황에 놓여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면서 살라는 분노를 터뜨렸고 아프리카 네이션스컵에 출전하기 전에 팬들과 인사하고 다시 내가 리버풀에 돌아올지 말지 모르겠다 라면서 폭탄 발언을 해버린 살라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와, 살라가 참다 참다 못 참았나 봅니다. 세 경기 연속 벤치는 살라를 이렇게 분노를 터뜨리게 만들었는데 이런 살라의 반응에 현지 팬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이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라의 이런 충격적인 발언에 리버풀 팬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여줬습니다. 지금이 사우디 가야 될 때인 것 같아. 살라는 사우디로 가야 돼 라는 팬도 있었고, 살라는 지친 것 같아. 사우디가 다시 너한테 전화를 할 거야 살라. 이번에 꼭 그 전화를 받길 바래. 벤치에 있는 것보다 그게 훨씬 더 나은 결정이야 하면서 리버풀 팬들도 상당히 차갑죠. Legend of legend 살라에 대해서 이딴 식으로 대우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또 다른 팬은 나는 살라를 좋아하지만 이제는 다른 클럽으로 갈 때라고 생각해. 그는 단순히 리버풀 선수가 아니라 프리미어 리그의 레전드거든. 논란 속에서 명성이 더럽혀지기 전에 지금 떠나는 게 맞는 것 같아 라고 반응하고 있었고, 자기한테 좋은 게 뭔지 안다면 지금 떠나야 되겠지 하면서 살라를 떠나라고 분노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과한 반응 아니야? 최근 몇 달 동안 폼이 좋지 않았던 걸 보면 살라가 조금 오버하는 것 같아. 아니면 살라가 스스로를 위해서 이렇게 말한 게 정말 정당한 건가? 라고 비꼬는 팬도 있었고, 살라가 슬롯 감독보다 리버풀에서 더 오래 버티는 모습이 그려지는데 얘가 뭐가 문제라는 거지? 프리미어리그 시즌 한가운데 이런 이상한 말을 어떻게 할 수 있냐고, 소통 방식부터 고쳐야 된다고, 지금 힘든 시간을 겪고 있다고 해도 이런 얘기들은 내부에서만 머물러야 되는데 왜 폭탄 발언했냐라고 비난하는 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팬은 그래 사우디 가라고 브라더 라고 반응하고 있었고, 또 이 팬은요, 아자르는 트로피를 들고 떠났는데 이 사람은 팬들 앞에서 울면서 떠나려고 하네. 살라가 답답해하는 건 충분히 이해가 돼. 하지만 팀이 이렇게 엉망인데 본인이 버스 밑으로 던져졌다는 감정만 신경 쓰고 동료들에게 더 높은 기준을 요구하면서 솔선수범해서 팀을 다시 궤도에 올릴 생각이 없다면 차라리 떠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하면서 다 떠나라 이렇게 하면서 살라에게 여러 가지 쌍욕을 하는 리버풀 현지 팬들이었습니다. 와, 살라가 결국 이렇게 내가 리버풀을 떠날 수도 있다, 이제 일월달 이후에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다고 충격적인 발언을 해버리고 말았는데, 와, 개인적인 저의 생각으로는 이제 살라가 사우디 가지 말고, 사우디 가면 돈을 상당히 많이 받잖아요. 근데 살라 정도면 손흥민 선수처럼 메이저리그 사커 와도 충분히 이제 리그를 씹어 먹을 수 있는 폼을 보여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번 시즌에 조금 살라가 꼬인 것 같기 때문에. 그래서 살라가 사우디 가지 말고 메이저리그 사커에 도전을 해서 메이저리그 사커에 격을 올리는 선택을 하기를 기원하면서 저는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살라가 메이저리그 사커로 오면 어떨 것 같은가요? 댓글로 여러 가지 의견 남겨주시길 바랍니다.